라오스 북부는 땅이랑 숲 관리하는 거가 정책이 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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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요해요. 보호구역으로 지정하고 어느 지역은 어떤 식으로 농사를 허용하고 그런 어떤 제도나 그 사람들한테 실천하게 만들 만큼 교육이나 관습으로 뭔가 되질 않았던 거예요.
음. 음. 음.
그러니까 계속 하던 대로 이분들은 숲속에 다 화전을 하는 거죠. 이쪽 화전해버리고 저쪽 화전해버리고.
음.
화전이 되게 안 좋은 게 자연 생태계들을 다 훼손하잖아요.
음. 파괴하는. 음.
그리고 라오스 북부에만 있는 굉장히 다양한 자연에서 나는 뭐 그런 생물도 있어요.
음.
생물 종 같은 거 있잖아요.
음.
연구도 안 된 것도 많고, 그리고 막 의약품으로 되게 필요한 그런 것도 있고, 근데 그런 게 다 파괴되니까 종 다양성, 생물 다양성 보호한다고 외부 펀드들이 엄청 들어와가지고 제일 먼저 정부랑 이런 일 한 거죠.
음. 음. 음.
이제 땅은 뭐 4개 구획 이상은 한 가정이 농사를 짓지 못하게 한다거나, 이 지역은 농사를 지을 수 있고 저 지역은 절대 화전을 하면 안 되고 뭐 이런 것도 또 구획 정리하고 사람들 가르치고 아직도 하고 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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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요?
네. 네, 그래서 많이 정리됐어요.
음.
그래서 마을마다 입구에 보면은 뭐 이렇게 푯말에 마을의 농지 어느 구역은 농지고 뭐 이렇게 그런 게 그림으로 그려져 있어요.
아. 팻말? 아. 아. 어. 음.
여기도 저 위에는 되게 보니까 자연림이잖아요. 다 불로 태워가지고.
아.
저러면 한 4년 정도, 5년 정도 되면 또 숲이 또 다시 우거지고 그런데요.
어.
그래도 큰 나무들 생기는 거는 시간이 훨씬 더 걸릴 거고, 그러니까 화전이 되게 어쩔 수 없는 생계 수단인데 굉장히 훼손하는 게 많아요.
음. 음.